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요, 이천이십일 년 전기산업기사하고 전기기사 실기 복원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. 그런데 저희가 이제 라이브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질문은 댓글창에다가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재방 때 그때 댓글 보고 확인해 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요, 음, 화면에는 이천이십일 년도 일 회 기사시험 문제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기사하고 산업기사 모두를 같이 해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아무래도 복원 문제다 보니까 저희 수강생들 분들하고 일부 수험생분들이 도움을 주시긴 했는데 기억이 살짝 왜곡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정확한 수치나 이런 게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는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요. 그리고 선생님들 지금 사실 제일 관심사는 그 문제죠. 시퀀스 문제. 제가 순서대로 풀고 화면에는 없어요. 화면에는 복원을 못 시켰는데 제가 오늘 오기 전까지 바로 내용을 추스려서 온 게 있기 때문에 그걸로 따로 정리를 해드릴게요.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. 제가 해야 되는 문제는 오 번 문제부터입니다. 그래서 시퀀스 문제, 뭐 원래는 테이블 스펙 문제, 기사단답의 회로나 자기약하고 연관되는 문제 이런 것들을 할 건데 한 네 문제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일단 요 문제부터 보도록 하죠. 자, 여기 있습니다. 오 번 문제죠. 그림과 같이 Y결선된 평형 부하의 전압을 측정할 때 전압계의 지시값이 어, 브이피 상전압은 백오십 볼트래요. 그리고 나와 있는 조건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상전압이 백오십 볼트라고 나와 있고 선간전압은 이백이십 볼트라고 나왔습니다. 최근에도 나왔던 문제였어요. 그래서 이 정도면은 아, 되게 좋다, 쉽다라고 느끼셨을 것 같은데, 자, 기본파하고요, 삼고조파분 전압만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림상에서도 상전압과 선간전압을 표시하고 있고요. 일 번에 삼고조파 전압을 구해달라는 문제네요. 그러면 저희가 이미 알고 있는 사실들이 있죠. 예를 들면 상전압이라고 하는 브이피는 루트 하기를 기본파에 해당하는 일 고조파 전압 성분하고 삼 고조파 전압 성분에 있다. 그런데 이거를 계산한 결과가 문제에서 주어진 것처럼 백오십 볼트다라는 얘기예요. 그리고 선간전압이라고 하는 브이엘은 기본적으로 루트 삼 배의 상전압이 돼야 하는 건 다들 아신다는 거예요. 회로를 했기 때문에. 근데 문제는 이 부분에서 발생을 하는 거죠. 여기 Y결선일 경우에는 삼 고조파 성분이 선간전압에는 없다라는 걸 아시잖아요. 그래서 루트 삼 배의 기본파 전압 브이원만 있다라고 보시는 거예요. 요렇게 보시게 되면 요 크기가 이백이십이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브이원이라고 하는 기본파 전압이 루트 삼분의 이백이십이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게 백이십칠까지였나? 백이십칠 점 영이였나요? 정확히 한번 봐볼게요. 백이십칠 점 영이 나오네요. 백이십칠 점 영이 볼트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백이십칠 점 영이 볼트가 기본파 전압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. 기본파 전압의 크기를 백이십칠 점 영이라고 구했다라는 것은 삼고조파 전압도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거 한번 보죠. 여기에요. 기본파 전압이 백이십칠 점 영이고 삼고조파 전압을 합성한 게 백오십이기 때문에 삼고조파 전압 브이쓰리는 루트, 아, 앞에 식은 생략해도 되죠? 큰 거 백오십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백이십칠 점 영이의 제곱을 하자라는 얘기예요. 그러면 이 크기는 얼마가 나오냐면은 삼고조파가 칠십구 점 칠구가 나옵니다. 칠십구 점 칠구 볼트. 하여 여기 일 번 문항의 답은 칠십구 점 일구, 아, 칠십구 점 칠구 볼트를 정답으로 해주시면 되고 계산 내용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. 두 번째, 전압의 외형률을 구해라 라고 했어요. 이 외형률이라고 하는 D 혹은 입실론이라는 기호를 쓰던 이런 외형률은 기본파의 실효치 분의 나머지 전고조파의 실효치잖아요. 그래서 기본파 성분이었던 브이원이 백이십칠 점 영이라는 값을 만들어냈고요. 나머지 기본파를 제외해야 돼요. 그러면 삼고조파 성분이라고 하는 칠십구 점 칠구만 나오는 거죠. 그래서 퍼센테이지로 계산할 거니까 곱하기 백만 해주시면 정답 나왔겠네요. 그래서 계산해 본 게 육십이 점 팔이 퍼센트, 육십이 점 팔이 퍼센트가 되더라라는 문제였어요. 그래서 오 번 문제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다라는 거. 자, 그럼 다음번 문제가요. 육 번 문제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 번 문제는, 어구, 육 번이요. 요거네요. 사 리터의 물이라고 나와 있는 요 문항. 이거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죠. 사 리터의 물을 십오 도씨에서 구십 도씨로 온도를 높이는데 일 킬로와트의 전열기로 삼십 분간 가열하였다. 전열기의 효율을 계산하세요. 산업기사에서도 이런 문제가 나왔더라고요. 근데 이거 되게 쉽잖아요. 여기다 써드릴까? 전열기 공식이라고 해서 저랑 필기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은 팔백육십에 에타 피티가 씨엠에 티 투 마이너스 티 원이다. 물론 단위는 킬로칼로리가 되겠죠. 팔백육십이라는 걸 썼으니까. 여기서 효율에 해당하는 에타값만 계산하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에타 히타라고 하는 요 놈은 팔백육십에다가 피티 분의 씨엠에 티 투 마이너스 티 원이 되죠. 물론 이제 티투가 상승 후 온도고 티원이 상승 전 온도이기 때문에 그냥 이걸 온도차 세타라고 하셔도 무방합니다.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해주실 때 팔백육십이라는 상수에다가 여기가 포인트예요. P라고 하는 전력은요. 자, 위에 전열기식이 P라고 하는 값에 킬로와트 값이 들어가는 자리죠. 단위가 킬로칼로리로 나올 거니까 영 점 이사를 쓴 게 아니에요. 그래서 킬로와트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몇 킬로와트였죠? 일 킬로와트 그대로 갑니다. 자, 여기도 포인트죠. T라고 하는 시간, 아워죠, 아워.
sec가 아닙니다. 영 점 이사가 아니에요. 팔백육십을 넣었으니까 아워를 쓰게 되면 삼십 분 썼다라고 하면 육십 분에 삼십, 이분의 일 시간이죠. 뭐 시간 어떻게 나오는지 논란이 좀 있기는 있는데 요거는 어쨌든 시간으로만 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큰 문제 안 해요. 저는 이분의 일이라고 할게요. 삼십 분이면 영 점 오 시간, 이분의 일 시간. C는 비열이에요. 비열. 근데 물이라고 하는 녀석을 물 일 그램을 일 도씨 올릴 때 필요한 비열이 기본값 일이잖아요. 그래서 무시. 일 무시하시고 M은 질량. 자, 킬로그램이나 리터 혼용해서 써도 되죠? 사 리터라고 나왔습니다. 사 리터. 상승한 온도가 구십 도. 상승전 온도가 십오 도씨. 이렇게 계산하시면 정답 나왔겠네요. 그래서 얘도 효율이니까 퍼센트 계산하려고 곱하기 백 해준 거겠죠. 그럼 몇 퍼센트가 나왔다라고 육십구 점 칠칠 퍼센트예요 라고 해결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사 번, 아, 육 번 문항 자체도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문제는요. 이제 팔 번으로 넘어가셔야 되는데 중성선에 흐르는 전류 문제인가 봐요. 그래서 여기 있을까요? 아, 네. 잘 찾았네. 자, 여기 팔 번 문제입니다. 삼상 사선식에서 역률의 백 퍼센트 부하가 각상과 중성선 간에 연결되어 있습니다. 아이에이, 아이비상, 아이씨상에 흐르는 전류가 십팔, 구라고 했을 때 중성선에 흐르는 전류의 절대값의 크기를 뭐로 표현할 거냐? 자, 팁에도 표현해 드렸지만 보통 중성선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는 식이 이렇게 되죠. A상을 기준으로 해서 뭐 백이십 도 앞서고 백이십 도 뒤지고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저는요, 뭐 이렇게 쓰기는 하는데 아이엔이라고 하는 중성선에 흐르는 전류라고 하는 녀석이 A상 전류가 십 암페어이기 때문에 A상 전류 십 암페어 플러스 하기를 B상이 팔 암페어예요. 그런데 A제곱이라고 하면은 크기는 일이고 위상이 이백사십 도 앞서는 거 혹은 백이십 도 뒤지는 거니까 그냥 제가 팔에 마이너스 백이십 도라고 표현하겠습니다. 플러스 C상에는 구 암페어니까 구에 위상이 백이십 도다라고 표현을 하죠. 자, 요렇게만 계산기로 누르셔도 답 나오죠? 복소수 모드 만들어가지고 요런 계산기에 이런 버튼이 있었을 거예요. 마이너스라고 하는 요런 버튼, 그 위에 요렇게 극좌표 표시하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복소수 모드 상태에서 시프트 누르고 요 버튼 누르면 이런 게 나오잖아요. 그래서 그대로 그냥 눌러주시는 게 제일 현명한 거예요. 물론 식에다가는 십이라는 상수 그대로 두고 팔 곱하기 하기를 요거만큼을 한 거예요. 이게 이런 의미죠. 만약에 일에 마이너스 백이십 도다라고 하면 뭐 다 아실 거야. 일에다가 가로 열고 코사인에 마이너스 백이십 도 플러스 제이사인에 마이너스 백이십 도 요렇게 정리를 해서 실수허수로 표현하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제이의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거다라는 거죠. 그걸 표현하기도 해요. 그래서 하나씩 계산하셔도 되는데 저는 요렇게 하고 바로 결과 얻겠습니다. 계산기 누를 수 있으니까. 어, 뭐 제가 유튜브에도 촬영해 놓은 것들도 있지만 이렇게 계산기 누르는 걸 이용하시면 극좌표 형태로 조금 더 손쉽게 풀 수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일 점 칠삼이라고 하는 녀석이 나왔다라는 팔 번 문제였습니다. 자, 이제는 구 번 문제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구 번 문제. 자, 그럼 구 번 문제는 바로 화면에 나와 있는데 보조 릴레이 A, B, C의 계전기로 출력 하이 레벨이 생기는 유접점 회로와 무접점 회로를 그리시오. 단 보조 릴레이의 접점을 모두 A 접점만 사용하도록 한다. 어, 이런 유형의 문제가 관련돼 몇 가지가 있어요. 예전에 좀 나오던 거였는데 그 중에 좀 쉬운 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엑스 원이라는 출력을 먼저 찾아보면 A와 B를 같이 on까지만 보는 거죠. 여기면 and니까 A dot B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C를 on, 그럼 C만 또 on, A 접점 쓰라는 건데 하거나 또는이잖아요. 더하기 이렇게 쓰란 얘기죠. 이게 엑스 원이고 이것의 유접점 회로와 무접점 회로를 만들라고 했으니 시험장에서 뭐 이게 세로로 나왔는지 가로로 나왔는지 제가 시험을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 세로면 세로에 맞춰서 가로면 가로에 맞춰서, 자, 세로를 기준으로 그려드리면요. 이렇게 단자가 두 개가 있겠죠. 어, 그래서 오른쪽에다가 A, 또 오른쪽에다가 B, 요곳에다가 C라고 하는 단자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. 그리고 콤몽 표시해 주시고요. 출력은 엑스 원이었나요? 이렇게 콤몽 표시만 안 놓치고 제대로 해주신다면 어렵지 않았겠죠. 무접점 회로는요, 로직 그리는 거니까 A, B를 AND gate로 묶어볼게요. 후에 C를 OR gate로 묶어주겠습니다. 자, 이러면 엑스 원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. 어렵지 않게 정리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두 번째, A를 on하고 B 또는 C를 on할 때라고 나왔는데요. 자, 여기도 한번 보시죠. A를 on하고예요. 그리고 그러니까 A만 하나 있는 거야. 엑스 투는 A만 하나 있는 거고 B 또는 C를, 그럼 B 또는이니까 플러스 C, 이게 dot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. 하고 그리고 때문에. 자, 유접점 회로로 만들면요. 좀 작게 그려볼까요? A가 하나 있을 거고요. 여기서 두 개로 나눠지면 되겠죠. 병렬로. 그래서 B하고 여기가 C가 들어가 준다면 요것이 엑스 투가 되지 않을까.
마찬가지 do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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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콤몽 표시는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유접점 그려주시면 되고, 무접점 회로를 그릴 때, 자, 이거 잠깐만요, 선생님. 요렇게 한번 와서 여기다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저기가 A에 B 플러스 C였는데 이거를 무접점으로 그리면 A 하나 따고 B하고 C를 오어 게이트로 묶어서 A랑은 AND 게이트를 쓰세요 라고 하고 출력에 엑스 투 이렇게 쓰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긴 한데요. 어, 제가 막 이제 사이트, 타 사이트들을 보다 보니까 이런 질문 하신 분이 있더라고요. 나는요, 에이비 플러스 에이씨로 풀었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풀으셨대요. 그래서 만약 이렇게 풀으셨다면 그림이 A하고 B가 AND 게이트가 될 거고요. A하고 C가 또 AND 게이트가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두 개를 오어 게이트로 묶었을 거예요. 이렇게 그렸겠죠, 그분들은. 그런데 제가 지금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 어떤 그림이든지 사실상 동작하는 건 똑같아요. 그냥 똑같기는 한데 저희가 한 건 시험 아닙니까? 시험. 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맞춰주셔야 한다는 거죠. 그들이 원하는 대로 맞춰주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 문제가 완벽하게 복원이 됐거나 혹은 기억이 정확하신 선생님들은 아실 거예요. 게이트의 숫자를 제한을 뒀는지 혹은 AND 게이트는 몇 개만 쓰라고 했는지 오어 게이트는 몇 개만 쓰라고 했는지 이런 얘기들이 들어가는 경우라면 굳이 보라색까지 가도 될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런 얘기가 굳이 없다라면 빨간색에서만 멈춰주는 거죠. 굳이 시키지 않은 것까지는 하실 필요 없다라고 수업 시간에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, 그래서 빨간색까지만 할 수 있는 걸로. 다른 조건이 있었다라면 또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구 번 문장까지 풀었고요. 십칠 번 문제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결선도는 수동 및 자동 하루 중 설정 시간 동안 운전하는 Y델타 배기팬의 모터 결선도 및 조작 회로라고 합니다. 물음에 답하시오. 어, 보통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요, 빈칸들 채우는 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빈칸 채우는 걸 중점적으로 보도록 할게요. 화면을 조금 확대해 볼까요? 확대를 해서 여기만 보겠습니다. 아직 소문제는 보지 않고. 자, 문제상에서 나와 있는 걸 잠깐 보아하니까 이게 일단 Y델타라고 했거든요. 그러면은 접촉기가 팔십팔 엠, 팔십팔 디, 팔십팔 에스 세 개의 접촉기가 있어요. 그런데 on 눌렀으니까 팔십팔 엠이 먼저 여자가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어 여기 타이머 릴레이 같은 티엠이 있는데 비접점으로 붙어 있는 게 Y 결선용이잖아요. 설정 시간 동안만 기동을 하게끔 만들 거기 때문에 팔십팔 에스라고 하는 게 기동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럼 팔십팔 에스가 기동이면 여기가 Y 결선용이 되고 결국 팔십팔 디는 델타 결선용이란 얘기고 팔십팔 엠이 메인 접촉기다라는 걸 찾아내셔야 돼요. 그러면 팔십팔 디, 팔십팔 에스의 위치가 그동안에 저희가 했던 거랑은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도 어려울 게 없어요. 왜냐면 알 에스 티, 요즘에는 이제 엘 원, 엘 투, 엘 쓰리 이렇게 하잖아요. 그리고 U, V, W, 그 다음에 X, Y, G 이렇게 있을 때 여기는 뭐 이렇게 직결하는 거니까 문제 없지만 이렇게 하나씩 밀어내거나 또는 U, V, W, X, Y, G 이렇게 돼 있을 때 반대로 이렇게 밀어내거나 델타를 접속할 때는 이렇게 민다라는 거 알면 되니까 팔십팔 디가 델타였으면 첫 번째에서 온 거를 두 번째로 밀어주면, 어, 이렇게 두 번째로 밀까요? 이렇게 밀어주면 첫 번째 게 두 번째로 요거에 맞춰서 제가 그려볼 겁니다. 그럼 두 번째에서 온 것을 세 번째로 밀어주면, 그죠? 다음에 어디에요? 세 번째에서 온, 아, 이거 똑같은 색깔이네. 세 번째에서 온 것을 가장 앞쪽으로 밀어줘야겠죠. 요렇게. 그 그림이 꼬이고 하는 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냥 하나씩 밀어줬다라는 게 답이 되는 겁니다. 물론 저는 지금 위에 걸로 했지만 아래 걸로 해도 돼요. 만약에 아래 걸로 하시겠다라고 한다면 아래 걸로 한다 쳐도 똑같겠죠? 자, 첫 번째에서 온 게 세 번째로 가니까 첫 번째에서 온 것을 세 번째로 보내겠습니다. 다음에 두 번째에서 온 게 첫 번째로 가야 되죠. 두 번째에서 온 게 첫 번째로 가겠습니다. 다음에 마지막이네요. 세 번째에서 온 거, 요거잖아요. 세 번째가 두 번째로 가야죠. 어떤 식으로 밀어도 정답 처리는 다 됩니다. 어, 델타 쪽만 하나씩 밀어주면 된다. 근데 아마 과년도 답들은 요걸로 많이 해놨을 거예요. 첫 번째 형태로 많이 해놨으니까 쌤들도 그걸로 많이 보시고 헷갈리지만 않으시면 돼요. 그러면 팔십팔 에스가 Y니까 Y는 그냥 그 선에서 하나씩만 따면 되는 거라서 다른 거 필요 없고, 파랑색? 첫 번째에서 온 거를 첫 번째로, 두 번, 어이구 씨, 두 번째에서 온 거를 두 번째로, 세 번째에서 온 거를 세 번째로 그대로 따서 컷만 시켜주면 Y 결선은 끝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주회로 부분은 그냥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Y 델타 형태로 해주시면 되고요. 보조회로 부분이 있는데 문제가 하루 중 설정 시간 동안만 운전한다고 돼 있어서 답이 두 가지로 많이들 나와요. 예를 들면 밑에 있는 팔십팔 에스하고 팔십팔 디는 interlock이 필요하니까 이 부분은 고민을 안 합니다. 여기가 비접점, 비접점 대신 여기는 팔십팔 에스, 여기는 팔십팔 디 둘의 interlock을 잡아주는 거고, 고민은 삼 번 자리를 하는데 저는요, 제가 쓰고 있는 답은 늘 타이머 비접점을 써요. 저는 한시동작이라고 하는 타이머 비접점을 쓰는데 다른 출판사들 중에 일부는 타이머 순시접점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. 둘 다 답이에요. 왜냐면 문제가 그렇게 정확하게 나온 게 아니에요. 자, 보세요.
수동 및 자동 운전을 하는 거니까 수동 운전, 자동 운전을 할 수 있는데 설정 시간 동안만 운전한다 할 때 이 운전을 델타 운전에다가 생각할 수도 있고요. 누군가는 어, Y 델타가 돌아가는 총 전체를 운전으로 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여기 티원, 어, 티원이라고 써 있으면 티원이라고 써야죠. 티원, 티원. 이 타이머를 가지고 이 타이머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설정 시간 동안만 기동이나 운전이나 할 거다라는 의미로 해석했으면 얘를 쓰면 되는 거고요. A 접점을 쓰는 출판사들이 원하는 건 뭐냐면 타이머 원이 여자 됐을 때 여기 A 접점이 달라붙어서 운전하는 거고 기동하고 운전하는 건데 기동과 운전의 시간은 요 녀석이 설정할 거야 라고 하면 그때는 순시 접점을 쓰셔도 돼요. 그래서 순시 접점을 했다 하더라도 문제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어느 것도 다 답이 될 수 있습니다. 비접점, 한시 비접점을 쓰게 되면, 근데 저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좀 설명을 하고 변명을 하자면 제가 이거를 잘 안 써요. 저는 얘는 답으로 잘 취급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왜 그러냐면 그럴 거면 굳이 여기다 왜 타이머를 썼냐 이거죠. 그냥 일반 릴레이 X라는 거 써가지고 보조 릴레이 X A 접점 썼으면 되지. 굳이 돈 많이 줘가지고 타이머를 비싸게 주고 사서 순시 접점만 써먹는다고요? 뭔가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저예요. 그래서 저는 한시 비접점을 썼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운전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 티원이 가지고 있는 시간 동안 할 거냐 아니면 그냥 이 티엠이 가지고 있는 시간 동안에 기동하는 시간을 주고 나머지 운전시킬 거냐 이렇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얘가 되거나 얘가 되거나 할 수 있어요. 이게 X라고 써 있어도 되는 거예요. 뭐 이게 틀렸다 이 X가 아니라 릴레이 X로 나왔으면 무조건 얘밖에 없었겠죠. 그런 의미로 저는 얘를 답으로 하려고 합니다. 순시접점 썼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에요. 밑에 거 좀 보도록 하죠. 삼 번, 사 번, 오 번의 미완성 부분의 접점을 그리고 접점 기호를 표시하시오. 삼, 사, 오면은 삼, 사, 오, 한시 비접점, 그죠? 그 다음에 팔십팔 에스 팔십팔 디 인터록 맞네요. 일 번, 이 번의 누락된 회로를 완성하세요. 일 번하고 이 번이니까 한번 볼게요, 쌤. 아까 하나씩만 밀어주면 된다 그랬죠? 답으로 한 거 한번 볼게요. 첫 번째에서 온 걸 얼로 밀었나 보겠습니다. 두 번째로 보냈어요. 그러면 아까 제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요즘 거, 개정 후 거를 쓰겠다는 얘기네. 두 번째에서 온 건 세 번째 같겠죠. 그죠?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에서 온 게 첫 번째로 가면 되니까 저희가 처음에 그렸던 그림을 정답으로 처리했고 어, Y쪽 기동은 그대로 하나씩 따왔으면 됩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소문제 삼 번이 하나 남는데 요렇게 생긴 심벌의 접점 명칭을 쓰세요. 이거는 A 접점이고요. 한시 동작 타이머니까 한시 동작 순시복귀 A 접점이다 라고 명칭을 써주신다면 소문제 일, 이, 삼 번이 모두 다 해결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너무 고민 안 하셔도 돼요. 어떤 책은요, A 접점 쓰던데요, 순시? 그거 상관없다니까요. 그걸 써도 되고, 저같이 이 녀석이 갖고 있는 시간 동안에만 붙여서 떨어뜨려서 운전시킬 거다라고 생각한다면 B 접점 써도 되고, 어떤 경우도 괜찮아요. 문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왔으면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는 문제가 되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